BTS는 이 유럽과 북미를 중심으로 해서 28만 석이 전석 매진, 완판.
전석 매진, 예.
빅히트의 지난해 매출이 924억 원.
그 경제적 효과도 심기원을 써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놀라운 신드롬을 일으킨 BTS는 경제 전반에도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왔는데요. 이런 사실에 집중하는 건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BTS has proved extremely valuable to numerous companies, which are enjoying sales bonanza thanks to BTS-themed products.
The Hyundai Research Institute said BTS's global popularity also had a significant impact on exports such as clothes and cosmetics.
해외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BTS 경제 효과. 과연 BTS가 창출한 경제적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BTS 경제효과 첫 번째 키워드는 924억 원. 바로 BTS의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사의 매출액입니다. BTS가 인기를 얻기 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사무실 하나로 운영되던 작은 회사였는데요. 방시혁 대표는 BTS를 완성된 뮤지션으로 육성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강점 뭐냐면 바로 결속력이에요. 똘똘 뭉쳐서 유닛 활동도 하지 않고서 7명이 동시에 움직여가는 이 강력한 unity가 방탄소년단을 살렸고 3대 기획사 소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는 것도 우리들한테는 가벼운 상황이 아닌 거죠.
결국 BTS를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키워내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또한 눈부신 성장을 맞이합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재무 구조를 보면은 방탄소년단의 활동으로 인해서 자산 같은 경우는 2015년에 63억 원에서 2017년에 612억 원으로 한 약 10배 정도 증가를 했고요. 또한 매출액 같은 경우도 같은 기간 동안 123억 원에서 924억 원으로 약 8배 증가를 했습니다.
BTS 경제효과 두 번째 키워드는 4조 1,400억 원. 바로 외국인 관광객의 증가로 국내에 나타나는 생산 유발 효과입니다. 최근 BTS 콘서트를 보기 위해 한국을 찾는 관광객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 중에서도 BTS 뮤직비디오 촬영 장소 등 BTS 흔적을 따라 여행하는 BTS 투어가 해외 팬들 사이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17년 공개된 봄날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양주의 한 간이역.
앨범 자켓 사진의 세트를 팬들의 요청으로 재현한 주문진의 방탄버스 정류장. 그리고 에필로그 Young Forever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충북 제천의 비행장 활주로까지. BTS의 흔적을 찾는 팬들의 발걸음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경제적 효과는 특히 구미시장과 관련돼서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전 세계적인 어떤 그 지도로 봤을 때는 몇 조의 어떤 그 효과가 있겠죠.
네, 외국인 관광객과 주요 소비재 수출액 재고로 인해서 국내에 나타나는 생산 유발 효과는 연평균 4조 1,400억 원, 그 다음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1조 4,200억 원 수준으로 나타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BTS 경제효과 세 번째 키워드는 BTS 인지도에 따른 광고 효과입니다.
BTS와 더불어 상품, 음악, 스타일, 패션 등등이 같이 소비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경제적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그로 인해서 국가 브랜드 이미지까지 상승되고 한국 하면은 더 신뢰와 어떤 패션과 음악을 선도하는 그런 이미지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인지도가 1포인트 증가할 때 연평균 의복류 같은 경우는 2억 3천만 달러 수준, 화장품 같은 경우는 4억 2천만 달러 수준, 그 다음에 음식 같은 경우는 4억 5천만 달러 수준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BTS 인지도가 상승함에 따라 BTS가 모델로 활동하는 기업의 광고 효과도 함께 높아지는 것인데요.
매일 함께 놀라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 어디서? 똑똑한데 이거.
BTS는 자동차, 핸드폰, 금융, 뷰티까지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2018년 가수 브랜드 평판 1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BTS 자체가 갖고 있는 파워가 굉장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은행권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거의 10,000명 내외예요, 대부분. 근데 저희가 지금 거의 5만 명까지 왔죠. 이게 특별한 어떤 마케팅을 한 게 아닌데 사실 그 중에 대부분은 뭐 BTS 팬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총 27만 자가 가입이 됐고 잔액 기준으로 보면 현재까지 적립되고 있는 금액은 한 2,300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수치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적금 상품을 냈을 때보다 5배 이상의 현재 그 페이스라고 봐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BTS는 네이버의 캐릭터 전문 계열사 라인프렌즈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했는데요. 바로 BTS가 직접 디자인 제작에 참여해 탄생한 BT21 캐릭터입니다. BT21 캐릭터는 국내를 넘어 미국, 홍콩, 대만, 일본 매장에도 선보이며 전 세계 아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BTS 경제효과 네 번째 키워드는 경제효과에 빠질 수 없는 존재, 바로 팬덤 아미입니다.
아미 분들은 좀 제가 볼 때도 남다른 것 같아요. 어떤 그 팬으로서 스타를 바라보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친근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우리가 이런 거를 하게 되면 이 아티스트가 성장하는데 방해돼. 그럼 그 자제까지 하는 어떻게 보면 팬 문화를 좀 진화시킨 역할에도 큰 일조를 하지 않았나.
우리는 아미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강남의 한 카페를 찾았습니다.
일방적인 그냥 팬심이었다면 방탄은 쌍방적인 소통이 있기 때문에 더 정가고 더 얘기하고 싶고 뭔가 더 오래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쌍방.
뭔가 친근해요. 이렇게 지금 엄청 떴고 엄청 쇼 쓰고 월드스타지만 뭔가 친근한 이미지?
맞아.
항상 다가와 주니까. 근데 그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가식적? 그런 게 없이 정말 진심이 느껴진다 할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되게 막 오타쿠, 덕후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진짜 그 사람들은 달라요. <laughs> 방탄은 달라요.
이거 자랑스러운 거.
맞아. 이거는 그 방탄 그 타임즈 갔을 때 이게 국내에서 안 팔았지?
푸르르. 응.
국내에서 안 팔아가지고 맞아요.
근데 연설하러 갔을 때 아니야.
맞아요.
우리 엄마도 이거 보고 남준이를 입덕한 날.
그 남준이. 맞아요.
아, 못 그만둬요.
아 근데 맞아요.
사실 콘서트가 막 저희가 한 번에 성공할 거란 생각을 잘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어.
안 돼. 안 돼. 흥미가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콘서트 비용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좌석에 앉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콘서트 비용이 원래 뭐 10월 얼마씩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10만 원 한 번에 나가는 것도 위해서 돈 벌어야 되고, 그럼 이제 그거를 하려면 굿즈도 사야 되고, <laughs> 그 돈을 계속 써야 돼.
두 사람은 BTS의 경제 효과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그 다음에
아미가 솔직히 아미 수가 많잖아요. 근데 저희가 리트윗 같은 경우에도 그냥 방탄 관련된 영상 한 번만 떠도 리트윗 수가 그냥 몇십만 그냥 막 10.K 찍고 막 이러거든요. 그냥 일단 방탄이라는 자체 그냥 그 명분이 그러니까 이제 아미들이 받아들이면은 바로 공유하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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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방탄의 파급력, 영향력 되게 큰 것 같아요.
BTS의 광고 영상이 유튜브와 트위터 등 SNS에 업로드되면 리트윗을 통해 순식간에 세계 전역으로 확산됩니다. 아미들의 지원 사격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요. 정말 아미 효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 BTS 트위터 공식 계정은 2018년 전 세계를 통틀어 가장 많이 트윗된 계정으로 집계됐을 정도로 아미의 파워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요즘에 상품이 소비되는 형태를 보면 소비자는 단순히 물건을 소비만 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소비와 동시에 생산을 하는 그런 prosumer가 많이 형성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영향력이 BTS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BTS가 광고한 상품들을 팬들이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사용한 또 영상들을 업로드하면서 그 저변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되고 그로 인해서 더 상품에 대한 신뢰성도 같이 높아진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BTS의 어떤 신뢰랑 같이 결합되어서 돌아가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BTS의 경제효과 다섯 번째 키워드, 바로 K-팝의 세계적 확산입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에 또 그걸 받쳐주는 주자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미 2015년 정도 되면 케이팝이 끝났다라고 하는 해외 언론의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방탄이 이 물꼬를 되살린 거예요. 다시 케이팝을 상승 국면으로 견인한 거죠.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 잠잠했던 K-팝 열풍. 끝난 줄 알았던 K-팝 열풍을 다시 재점화시킨 건 바로 BTS였습니다. 유튜브에 끊임없이 올라오는 BTS 커버 영상들. BTS는 K-팝을 세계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일조한 것은 물론 K-팝 가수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줬습니다. 이 중 제2의 BTS를 꿈꾸며 대학에서 K-팝을 전공하는 학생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이돌 그룹의 그런 꿈을 키웠었는데 항상 가장 좋아하는 그룹이고 항상 BTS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BTS 덕분에 대중들이 시선이나 그런 수준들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느 정도 따라가기 위해서 밤낮 없이 매일 연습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K-팝 전방위에서 활동하시는 K-팝 아티스트와 그런 전문가들이 이제는 한류 문화는 음악과 더불어 문화와 같이 소비되는 시대가 와야 된다고 그렇게 분석을 하셨고, 그런 노력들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K콘이라든지 하는 형태로 해외에 직접 찾아가서 한국의 문화와 제품을 소개하면서 한류의 음악과 한국과 더불어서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콘서트장 주위에 여러 부스들이 설치가 되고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한국 어떤 상품들을 체험해보는 것과 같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BTS가 몰고 온 K-팝 열풍이 계속 성장하며 경제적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첫 번째는 한류의 확산 및 진화를 통해서 한국의 문화산업이 선진화를 본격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국내 기업 브랜드 및 제품을 세계에 지속적으로 전파하는 데 한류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국내 관광 자원을 발굴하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향후 5년간 방탄소년단이 인기가 꾸준히 유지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전반적으로 10년간 총 경제적 효과로는 생산 유발 효과가 약 41조 8,600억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K-팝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기록하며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발돋움한 BTS.
지금의 BTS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조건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들의 고유 가치를 당당하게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BTS의 글로벌 신드롬과 함께 전 세계로 확산되는 경제적 파급 효과, 그 기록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BTS의 초창기 음악부터 많은 관심이 있었던 사람이지만 이제 이게 전 세계 모든 분들이 공감을 한다는 사실을 나레이션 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BTS 응원할게요. 사랑해요.